성적이 좋았습니다.
아, 네.
사실 저는 면접을 딱 보고 나와서 나는 뽑혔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사실 시험이 쉽잖아요.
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그만할까요?
신학과의 서울대는 장신대니까
열심히 하세요. 네.
안 하고 싶어요.
선배가 들어오게 된 전형 소개해줘. 제가 들어온 전형은 일단 실기 우수자 전형이라는 음악대학교에서는 일반 전형에 속하는데, 정시는 수능 30%랑 실기 70%로 제가 이 학교를 들어왔는데, 실기는 이태리어 가곡 그리고 독일 가곡 이렇게 하나씩 부르는데, 꼭 가곡이 하나가 아니더라도 언어가 다르게끔 얼추 입시를 보게 되면 한 3분 정도 듣는 것 같습니다.
저희 작곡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체적으로 수시 면접을 진행하고 그 다음날 실기 시험을 보는데 작곡 시험, 화성학 시험, 피아노 시험 이렇게 세 가지 시험을 봅니다.
저는 2020학년도 수시 추천제 전형으로 입학.
제가 들어오게 된 전형은 이제 실기 전형으로.
저는 검정고시 전형으로 들어와.
저는 PUTS 전형으로.
저는 수시 전형으로.
저는 성경 경시대회 특기자 전형으로.
저는 성경 경시대회.
저는 목회자 전형. 저는 기독교 대안학교.
이래서 난 뽑혔을 것이다. 사실 저는 면접을 딱 보고 나와서 나는 뽑혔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
다시 복음으로.
제가 대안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교육 관련된 활동을 대안학교에서 많이 프로그램 해가지고 좀 많이 했었어요. 한 5, 6개 정도를 했던 것 같아요.
다시 복음으로.
면접을 다 하고 나서 교수님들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설교를 참 잘하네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아, 설교하고 있네 라는 뜻으로 받아들였는데 그게 말을 참 잘한다, <laughs> 설교하는 것처럼 잘한다 라는 의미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칭찬을 받은 기억이 면접 때 있습니다.
다시 복음으로.
네, 저는 성경 경시 대회에서 금상으로 또 입상을 했거든요.
다시 복음으로.
그 면접 다 한 자리에 모였을 때 네, 권영숙 교수님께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때 눈물이 왈칵 <laughs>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눈물을 급하게 훔치고 면접장에 들어간 기억이 있습니다. 저의 그 붉은 눈시울을 보시고 간절하게 보시지 않았을까 <laughs> 생각합니다.
다시 복음으로.
뭐이실 것 같아요? 입시에서 날 뽑았을 것 같아요.
저는
네.
성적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거짓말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네, 합격할 수밖에 없는 <laughs> 성적이었고요. 이 부분은 잘라주시는 걸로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나만의 입시 꿀팁이 있다면?
저부터 할까요?
네.
저는 일단 계속 성경 입시 그걸 얘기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, 성경을 잘 알아야 합니다. 왜냐면 성경 고사를 봐야 되니까. 하고 두 번째는
열심히 하세요.
네.
아, 좋네요. 이번 거 쓰겠는데요?
<laughs>
사실 저도 입시 준비할 때 성경을 잘 알아야 되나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었는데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은 필요합니다. <laughs> 신학과만큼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필요합니다. <laughs> 영어도 어차피 학교 들어오시면 필수 과목에 영어가 있기 때문에 필요합니다. <laughs>
자기소개서 준비 좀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해두시면 좋고요. 수시 지원할 때 6개를 지원할 수 있는데
열심히 하세요.
떨려도 떨린다고 생각하지 말고
열심히 하세요.
입시할 때 제일 힘들었던 점은 극보썰도 같이 풀어줘.
이제 수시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 실력이 이렇게 향상되지 않았던 때가 있었는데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제가 더 잘하고 싶고 더 좋은 학교를 가고 싶고 더 완벽한 결과를 내고 싶은 제 욕심 때문에 그렇게 저를 못 믿어서 그렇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저 스스로 기도하고 또 부모님과 교회 목사님, 사모님이 기도해 주셔가지고 결과적으로 극복을 해내고 장신대에 무사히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제 재수를 하고 들어와서 입시를 2년 동안 진행을 했는데 제가 노래를 할 줄도 몰랐는데 사실 재수를 하면서 좀 더 많이 힘들었던 거는 일단 입시를 다시 한번 보게 된 계기가 노래를 못한 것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제가 큰 실수로 막 시험을 못 넣는 그런 멍청한 행동을 해가지고 <laughs> 그 안에서 느꼈던 거는 일단 시험을 못 넣은 거에 대한 힘듦, 그리고 플러스로 모든 음악을 배우는 분들은 음악 선생님, 저희 레슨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. 굳이 말해서 현타라고 하죠. 이제 와가지고 아, 나 왜 음악하고 있지? 나 왜 노래하고 있지? 막 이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극복했다고 하기에는 참 웃긴 건데 그냥 저희 집 위에 이제 낙산공원이라고 있는데 <laughs> 거기 올라가서 한 1시간 숨 좀 돌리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
저도 예수님을 믿고 얼마 안 되어서 신학교에 입학을 하게 된 거라 정말 많은 드라마들을 찍으면서 <laughs> 입학을 하게 되었답니다. 아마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믿지 않는 가정에서 신학교에 지원하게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 이야기가 조금의 희망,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는 교회의 분위기였어요. <laughs> 저는 정말 교회를 다닌 지 정말 몇 개월이 되지 않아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 마음을 받고 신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교회의 분위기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. 너 교회 다닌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? 다닌 지 얼마나 됐다고 신학교를 간다고 하는 거야? 하면서 걱정의 탈을 쓴 그런 <laughs> 비난들과 손가락질들도 있었습니다. 정말 그때 저를 견디게 해주었던 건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정말 하나님께서 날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부르심의 확신이 이 신학교에서의 1년, 2년, 또 3년을 견디게 해주고 앞으로의 이 신학의 여정, 또 삶의 여정, 또 목회의 여정까지도 정말 견디게 해주는 유일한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제 최애 장소는 소양관 8층 열람실입니다. 진짜 조용해서 잠이 잘 옵니다. <laughs>
다시 복음으로. Revive PUTS.